한국에서 택배가 왔다는.
들고 오느라 힘들었잖아.
죽어버리는 줄 알았잖아.
손에 피 안 통했잖아.
아.
엄청나고 거대한 박스.
에?
왜? 근데 칼로 막 하면 안 됐던 거 아니야?
아니, 잠시만요.
왕! 김이다! 비빔면이다!
김이!
불닭볶음면이다!
아니, 심지어
보여주세요. 무슨 김이죠?
조미김이긴 한데요.
와, 광천김이다.
광천김.
맛있다. 아, 맛있겠다.
에? 마, 맛있다? 그리고 홈런볼 내가 있다 했지?
홈런볼 이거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으면 맛있다는데.
어, 맞아. 진짜 맛있다.
안 먹어봤어. 뭘 봐. <laughs>
홈런볼 에어프라이기에 먹으면 맛있고요.
근데 비빔면 패키지가 왜 저래?
이거 세 배 매운맛이래.
아, 진짜?
일반 비빔면이 아닌. 맛있겠다! 그리고 네 가지 치즈 불닭볶음면.
어쩐지 색깔이 다르더라. 아, 아, 예상했던 거, 그지?
어, 예상했던 거고요.
어.
이건 엿보기로 다 볼 수 있었어. 옆구멍으로. 에?
잠깐만, 곤드레? 야, 이거 곤드레 나물 무침 진짜 맛있어.
곤, 아니, 아니 근데 곤드레요?
혹시 아시나요? 근데 어떻게 이런 걸 딱 골랐지? 그게 너무 신기해. 나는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야. 어, 곤드레 사다 줘야겠다. 야, 이거에다가 밥해서 간장 부어서.
아니, 아, 고흥 건 곤드레.
그만해.
여기 만드, 나물 만드는 방법도 나와 있다.
아, 진짜?
그리고 나 누룽지 진짜 개 좋아하거든?
누룽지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븐에 구운 누룽지.
근데 왜 삼 분 오케이야? 삼 분 돌리라는 건가? 따뜻하게 먹고 싶으면?
삼 분 끓이면 된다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이거 뭐야?
어? 햇반?
웬 죽? 죽이 왜 이렇게 뭐야? 이 유통기한 적어놓은 거야?
죽 맞아? 유통기한이라고? 지금 이십이 년 맞아?
어, 지금 이십이 년.
아, 이십삼 년인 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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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코로나 때문에. 우와!
우와, 죽이다.
맛있겠다.
우와. 죽. 그리고 죽이 또 있다?
근데 진짜 많이 안 뺏겼는데, 그냥? 안 뺏겼는데?
어, 아니, 어, 근데 진짜 죽이 어떻게 통과했지?
꽉 차 있는 거 보니까?
어, 뭐야? 이거, 이것도 죽인데 얘는 무슨 종류인지 볼 수가 없는데?
뭐 비슷하겠죠?
어, 뭐 그러겠죠?
쇠고기?
흑임자죽. 에.
아.
선 넘네.
왜 맛있...
단호박! 에! 단호박죽!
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걸 보내신 분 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센스가 있다 말았어. 이거 뭐야?
그거? 야!
어?
이거 포장 누구한테 배웠어 이거?
어?
네?
혹시 비행기 티켓?
응, 아니야. 어? 아, 이래서 에어프레셔인가? 이게?
뭐야 그게?
몰라.
뭔데? 저 죄송한데 님 옷 때문에 하나도 안 나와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오늘 팔이 긴 걸 입어가지고. 이거 잠시 여기다 놔두고.
뭐죠?
모르겠어요. 자, 자, 봅시다. Wood hol, 어? 인센스?
아, 인센스 스틱이구나.
이거 인센스 홀더 같은데 얘는? 어, 얘 인센스 홀더다. Brown Forest Soil Ale.
아, 그럼 스- 그럼 스틱은 뭐야?
이거 두 개겠지? 헉?
아, 근데 크기가 똑같아?
잠만.
왜? 근데 원래 거기에 다 이렇게 들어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에 색깔, 냄새가 다 다를 것 같은데?
두 개, 그러니까 다른 향기를 산 거 아닐까?
아, 이게 홀더고 이 두 개가?
어, 어, 어.
그런가 보다. 라벤더인 것 같은데 색깔이?
얘는, 어, 진, 얘는 라벤더고, 얘는 sandalwood래.
아,
오, 오, 나 인센, 오, 이거 사고 싶었었는데, 어.
아, 아, 진짜?
아!
와, 너 누룽지 좋아해서 두 개나 보냈나 봐.
누룽지. 아싸! 개이득!
어, 저기 홈플러스 뭐죠?
홈플러스?
기억 안 나, 우리?
아니, 홈플러스 나왔는데 어디 홈플러스?
아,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오...
그냥 나온 줄 알고 아무거나 말하고. 어, 야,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프렌치 파이.
와, 센스 대박. 내 친구 맛동산 보냈는데.
프렌치 파이. 가영씨 친구는 맛동산에.
뭐예요?
여기도 엄청난 후렌치 파이와 뽀또 있다, 뽀또!
네, 좋아요. 빼빼로.
뽀또 몰라, 뽀또?
알아.
<laughs> 빼빼로, 빼빼로하고 뽀또. 우리 미역국 먹자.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백합? 근데 백합이야. 쇠고기가 아니잖아. 고기가 못 들어와.
여기 완도 전복 미역국도 있어.
그러니까 고기가 아니잖아.
근데 팔도비빔면이랑 삼양라면에는 그게 없나?
응. 고기가?
어.
있는데 내가 듣기로는 표지에 대놓고 고기 그림이 없으면은 괜찮다 이런 얘기 들었어.
아 근데 그 보통 해산물은 아- 해산물도 되나?
괜찮아? 내가 듣기로는 고기였어.
아무튼 전복 미역국하고 백합 미역국. 우와, 생일날 미역국 먹을 수 있겠다.
와, 우와, 정말 대박이다.
우와, 우리 늦은 가영씨 늦은 생일 미역국 드실?
한 달 지나서 보는 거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차, 티백, 도라지차, 둥굴레차.
뭐야? 도라지차? 어, 나 둥글레차 좋아해.
근데 나도 둥굴레차 좋아해. 도라지차?
도라지차.
아, 홈플러스 이거네.
아, 그리고 내가 홈플러스 얘기했는데 네가 막 없어 여기 없는데 이랬잖아.
아, 아, 예, 아, 여기 있네요.
포카칩과 생칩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보이는 거 먼저. 어?
오.
아 근데 사실 포카칩은 <clears throat> 초록 <clears throat> 어니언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그만.
짜란, 포테이토 칩도 있지롱.
어, 포테토 칩? 뭐야?
몰라.
뭔 족보도 없는 과자가. <laughs> 아니, 포테이토 칩 아니야? 포테토 칩? 나 처음 들어. 네.
그리고 어!
이거는
눈을 감자!
눈을 감자? 눈 감아봐.
에? 수미 수미 수미치.
야, 비싼 거잖아.
내 이름은 수미치.
너 이름 수미 아니잖아.
네, 은솔이고요. <laughs> 어? 와.
뭐야?
미숫가루.
아. 와, 어떻게 미숫가루를 이렇게 많이 보내지?
아 근데 이런 거 아침 대용으로 먹으면 좋은데.
아, 나 이거 잘 안 녹아서 목에 걸려서 자꾸.
나는 나 이런 거 아침으로 하나씩 먹 달아서.
그냥?
어, 아, 에? 어? 물에 타서.
아, 어, 근데 이거 마약으로 안 걸렸나 보네?
우유나 물에 타서.
가끔 미숫가루 같은 거 마약 그걸로 해서 의심받잖아.
에?
나 봤어. 어떤 사람 그거 된 거.
돌았다.
엄마가 싸주신 건가? 뭐 어떻게 해가지고.
와.
네, 끝인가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마지막. 거북칩.
아, 나도 꼬북칩 받았어. 나 예전에 꼬북칩 아니다.
아.
땡. 엄청나게 쌓인 그녀의 택배들.
빠밤.
이걸 들고 오느라고 팔이 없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죠?
왜? 아, 저희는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 중이고요.
은솔이는 아무것도 모르고요.
네, 은솔이는 그냥 밥을 해버렸답니다.
조용히 하자. 유튜브 각을 위하여.
너, 너가 좀
꽉 닫아? 어. 언니, 여기 중간층에서 키고 가자. 거기서 키자. 아니야. 아, 그럼 얘네 집 앞에서 키까? 너 거기 좀 봐. 이거 근데?
아니야.
뭔데? 왜 이렇게 웃겨? 뭔데? 이거 켰는데 난?
왜?
안 돼.
왜?
바람 너무 많이 불어.
그 바람 때문 맞아?
어.
바람 때문에. 하나를 뺏어 아까. 하나 줘. 어, 붙었어. 에바잖아. 야, 이거 에바잖아.
Happy birthday, Soul.
Thank you.
생일 축하드리옵니다.
배지 꺼내.
잠시만요.
야!
잠시만요. 생일자의 배지 수여가 있겠습니다. 가슴을 해주세요. 생일 축하드리옵니다, 엄마. 소리 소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아니 사실 에피소드가 있어.
So y'all both got my phone call. <laughs>
에피소드가 있어. 우리가 이거 불을 붙이려고 엄청 했거든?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계속 꺼지는 거야.
그냥 밖에서 그냥 바람이었어, 그냥.
그래서 계속 아, 저 어떡하지 어떡 이러면서 막 불을 붙이다가 실패하는 이 흔적들. 그래서 안 되겠다. 그냥 노래 키고 들어가자.
아, 셀프로 그렇게 염색을 해두시면 어떡해요?
Wait. She was she was like, why won't they answer me? I said, I will call them. <laughs> So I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Soul.
Happy birthday dear Soul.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소원 빌고 보세요.
아, 떼돈 벌게 해주세요.